메트로놈 따라가면 안 돼요. 박자 그냥 귀로 듣고, 알겠죠? 자, 예비바 몇 개 새겨 들어가요? 두 개. 네, 두 개. 자, 갑니다. 1, 2. 자, 첫음에 딱 첫음 조금 더 생각하고. 1, 2. 자, 들려서, 들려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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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들려. 가지고. 1, 2, 3, 1, 2, 3, 1, 2, 3. 다섯, 넷. 들려서, 라라라리라리라리라. 네. 라리라리라라라라. 왼발 밟고. 라라라라. 좋아요. 시. 라솔이라. 라라라 솔. 라라라라. 시, 레. 엄지 5번 더. 라라라 포르테. 라라라 5번. 5번. 그렇지. 끝까지. 라라라리라리라리라 디라리라리라리라리라리라리라리라. 1, 2, 3. 자, 잘하는데요. 중간에 나라라라 나라라라. 자, 여기 포르 지금 피아노 파트 나오잖아요. 그렇죠? 나라라라 하고 나서 나라라라 하고서 바로 좀 작아줘야 돼요. 그걸 더 신경 써볼게요. 자, 여기서 다시 해볼까요? 따라라 따라라 하나 둘 one. 디다디다디다 끝까지. 5번 다음 스타트. 따라라라 5번에 동시에 들려서 끝까지. 자, 여기를 잘해야 돼. 봐봐. 여기 있잖아요. 여기는 끝까지 잘 쳐야 돼요. 여기를 잘 쳐야 돼요. 끝까지. 그렇지. 그리고 끝까지 거기를 잘해야 돼요. 자, 여기서 다시 가볼까요? 따라라라 갑니다. Left flat부터 해볼게요. 자, 시 하나, 둘, one, one, one. 다시 왼손, 자, 왼손 갭이 잘 정확하게. 하나, 둘, one, one. 이제 5번에 다시 다디다디다다다다다 왼손이 끝까지 다시 한 번 더. 1, 2, 1, 1. 자, 왼손 자, C flat. 1, 2, 3, 1, 5번. 자, 끝까지 다디다다디다다다. 여기 뭔가 잘 안 돼요. 선생님 들어보려고 가만히 멈췄는데. 옳지, 지금 잘했어요. 그거예요. 옳지, 그거예요. 자, 잘했어요. 자, 쭉 가볼게요. 자, left flat. 하나, 둘, one. 라라라, 5번. 좋아요. 저기 4중간. 라리라리라, 1, 2, 3. 1, 2, 3, 1, 2, 따라라, 살짝, 셋, 넷. 하나, 들려서, 가지고.
하나 치면서 들어가. 그렇지. 따라라리라리라리라리라리라리라리라 따라라리라리라리라 따라리라리라 엄지. 엄마 크게 들어가지 뭐해? 편. 베이스 크게. 1, 2, 그래서 1, 2, 1, 1. 그렇지. 둘, one. 둘, 셋, 하나, 둘, one. 자, 왼손이 할 때요. 연결할 때, 여기서, 야, 자, 안 편. 순간적으로 뭔가 악센트를 약 딱 줘야 돼. 근데 지금은 너무 예쁘고, 야라라, 얌, 얌, 빵, 그렇지. 얌, 빵, 뻥, 얌, 빵, 그렇지. 따다다다. 자, 여기서 잘 쳐야 돼요. 라라리라리라. 자, 왼손이 디라리라리라라라. 여기를 라라라라. 여기 잘 쳐야 돼요. 자, 1, 2, 1. 한 번 더 다시 셋, 넷. 자, 따라리다, 따다다다. 여기를 끝까지 발을 확실하게. 하나, 둘, one. 둘, one. 둘, 셋. 자, 잘했어요. 이거예요.